자, 육십사 번. 이게 n이 지금 수열로 표현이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잘 들어야 돼. 수열 문제야. 그리고 급수까지가. 그럼 느낌이 등비급수 냄새 나야 돼. 근데 그 전에 에이엔이 완성이 안 됐으면 이건 더 이상 접근 못해. 자, 우리가 뭘 얘기할 거냐, 할 거냐면은 일반항 에이엔을 찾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 직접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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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집어넣어서 규칙 찾는 거야. 됐어? 두 번째, 그냥 n인 상태로 그냥 바로 가는 거야. 자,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자, 얘는 첫 번째 넣고 두 번째 넣고 세 번째 넣고 하는 문제일까? 아니면 바로 에이엔을 바로 찾아낼 수 있는 식의 형태를 여기서 가져올 수 있을까? 물론 당연히 시도는 n에다 일 넣어봤을 때, 이 넣어봤을 때, 삼 넣어봤을 때 하는 거야. 그런데 뭐야? 주어진 식을 매번 써가면서 계산하는 게 그렇게 이롭지 않아. 시간이 오래 걸려. 그러니까 이미 있는 식 상태에서 n으로 표현된 요 식 자체가 적분이 한 번에 되어지면 바로 에이엔이라는 일반항이 바로 튀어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적분을 할 수 있는지 한번 보셔야 돼. 자, 일단 방향을 잡았어. 그럼 요거, 요게 이제 아이디어거든. 지금 요 페이지에 있는 요 포함해서 두 문제가 다 결이 같은 문제니까 연습하기 딱 좋으실 거야. 얘 뭘로 묶을까? 생각해봐 얘들아. 탄젠트 일 엑스는 몫의 미분의 개념으로 우리가 탄젠트도 미분도 해봤지만 코사인분의 사인으로서 치환적분으로 적분했던 거 기억하지? 탄젠트 제곱 적분해본 적 있어? 탄젠트 제곱 본연의 것으로는 적분 못해. 탄젠트 제곱은 뭐야? 일 더하기 여기서 하나 더. 그러니까 어차피 이따 쓸지 몰라서 탄젠트 제곱 x dx 요거 한 번에 적분 못하지. 자, 얘들아, 탄젠트 제곱은 뭘로 바꿀 수 있어? 이거 뭘로 바꿔? 여기서 우리 뭘 알아야 돼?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x가 뭐야? 시컨트 제곱 x잖아. 얘를 이용해야 돼, 얘를. 그래서 어떻게? 탄젠트 제곱 x는 요 안에 이제 뭘로 바꿔? 얘를 시컨트 제곱 x 마이너스로 바꿔야지. 그치? 그걸 적분하는 거야. 그럼 이거 적분하면 어떻게 돼? 시컨트 제곱. 뭘 미분하면 시컨트, 시컨트 제곱이 돼?
탄젠트.
그게 탄젠트지. 그치? 그래서 최종적으로 얘는 탄젠트 x 빼기 x 물론 더하기 c가 붙어야지. 얘를 미분해야 얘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탄젠트 제곱은 이런 식으로 적분을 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럼 무슨 얘기야? 요식 그렇게 바꿔봐봐. 자, 어떻게? 뭘로 묶어? 얘랑 얘랑 공통인수라 생각하면은 탄젠트 제곱 x로 묶을 수 있어. 아, 탄젠트 n제곱 x로 묶을 수 있어. 됐죠? 그럼 여기 안에 뭐 들어가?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x가 들어가. 됐어요? 요거 지금 n차 n 플러스 이 차니까 n차 형태로 묶어버리면 요 안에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돼. 일 플러스 탄젠트의 제곱 x가 뭘로 바뀐다고 얘들아?
여기 n제곱 x고, 자, 이거 뭘로 바꿔? 이거 시컨트 제곱 x로 바꿔버려. 됐지? 자, 이제 고민해. 적분법. 두, 이런 식으로 둘이 곱해진 삼각함수가 둘이 곱해진 상태에서 적분을 한다? 다른 종류의 함수가 아니지. 부분적분 아닙니다. 뭘 써야 돼? 이거 치환 쓰셔야지. 누구 치환해야 되겠어? 누구 치환해야 돼?
아니,
탄젠트 x 치환하셔야 돼. 탄젠트 x. 그지? 그래서 이번에는 탄젠트 x를 쌤이 k라고 치환해 버릴게. 그럼 양변을 우리가 x에 대해서 뭐 하셔야 돼요? 첫 번째 미분하셔야죠. 그럼 탄젠트 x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x고, 우변은 k를 x에 대해서 미분했으니까 dk dx고, 한 번 더 정리하시면은 우리는 시컨트 제곱 x의 dx를 몽땅 dk로 바꿔버릴 거야. 그러니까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요식 있지? 요거 전체를 dk로 바꿔버릴 참이야. 시컨트 제곱 x 요 dx 있지? 요걸 dk로 바꾸겠다고. 됐지? 자, 그리고 구간 정해야지. 구간이 있었어. 정적분이었으니까. 자, 구간 잡으면 integral 영부터 p까지 dx인데 integral 어디부터 어디까지 dk인지 바꿔주셔야 돼. 자, 가보자. 여기 보시면은 영, 어디다 넣어? 여기다 넣어야지. 시컨트 제곱 영, 시컨트 영의 제곱, 코사인 영의 제곱분의 일이잖아. 일이지, 일. 자, p 넣었어. 이 별 수 없다. 얘는 시컨트 제곱 p 쓰셔야 돼. 됐지? 자, 그럼 요걸 토대로 했을 때 우리는 식이 우변만 정리하죠. 우변만. 영부터 p까지는 이제 일부터 시컨트 제곱 p로 바꾸시고요. 그 다음에 탄젠트 x를 k로 치환했으니까 이거 k의 n제곱이 될 거야. k의 n제곱. 그리고 여기 있는 시컨트 제곱 x dx를 dk로 바꾼다 그랬지? 바로 단번에 dk. 굉장히 깔끔해졌지? 이제 요식을 다항함수 k의 n제곱에 대한 다항함수라 생각해서 적분하시면 n 플러스 일분의 일에 k의 n 플러스 일 제곱에 일부터 어디까지 얘들아? 시컨트 제곱 p까지. 요거 이제 적분해버리시면 돼요. 밑에 한 줄 더 쓸게요. 쓰시면은 얘가 뭐가 되니? n 플러스 일분의 일 쓰시고 요 자리에는 시컨트 제곱 p에 n 플러스 일 제곱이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 중괄호로 바꾸자. 일단 당장은 n 플러스 일 제곱 빼기 일 들어가는 거야.
쌤 영에 영 시컨트 시컨트에 넣는 거예요.
일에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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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탄젠트 x가 K 아니에요?
어? 아차. 그러네. 제가 잘못 썼네. 이거는 지금 미분한 거잖아. 여기다 넣어야 되는데 잘못 썼네. 어, 맞아요. 여기입니다. 우리가 치환한 게 여기였잖아. 그러면 다시 한번 영 넣으면 영이죠. 어, 그 다음에 P 넣으면 그냥 탄젠트 P 써야 되죠. 여기가 잘못됐어요. 탄젠트 P. 됐지? 어, 그럼 여기도 영, 여기가 탄젠트 P. 자, 여기도 영, 여기 탄젠트 P. 자, 그러면은 탄젠트 P가 들어갔을 때 여기가 탄젠트 P의 n 플러스 일 제곱 이렇게 바뀌고요. 영 넣으면 영이니까 그냥 쓸 거 없고요. 그럼 중괄호도 필요 없고요. 하지만 한번 쓰고 얘기할까요? 이렇게 그냥 쓸게요. 요 정도. 그럼 이제 좌변부터 해서 쭉 한번 써줄게. 제가 최종 정리하면은 요 식에다가 마지막에 요거 쓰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럼 우변, 좌변 n 플러스 일분의 에이엔이라는 녀석은 우변 n 플러스 일분의 일에 탄젠트에 p 요거 전체 n 플러스 일 제곱이지? 요 정도. 그럼 문제에서 요거 n 플러스 일이야 좌우변에 똑같이 있으니까 약분하시고 에이엔은 에이엔은 그냥 탄젠트 p 전체에 n 플러스 일 제곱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등비 수열의 형태지. 탄젠트 p 요거 밑이잖아. 요거 상수지. 요 상수를 n 플러스 일 번 곱한 게 에이엔인 거야. 됐어요? 그럼 뭐라고요? 다시 한번 이거 무슨 수열이라고? 에이엔은 등비 수열이야. 그치? 자, 첫 장 누구야? 탄젠트 p의 이 제곱이 첫 장입니다. 그 다음에 공비 누구야? 탄젠트 p야. 그치? 자, 그러면은 여기로 오실게요. 자, 첫 장이, 첫 장이 탄젠트 p의 제곱이고 공비가 탄젠트 p야. 자, 여기서 얘들아, 등비수열의 무한함인데 수렴했어. 그럼 이거 등비급수가 수렴하기 위한 조건, 공비가 누구랑 누구 사이 있었던 거야? 일과 마이너스 일 사이 있었던 거야. 왜? 수렴했어야 되기 때문에. 됐죠? 어, 수렴했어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첫 장은요, 영 될 수 있습니까? 주어진 p가 영과 사분의 파이 사이이기 때문에 탄젠트 p 첫 장은 영 되지 않습니다. 그치? 영이 아니고 공비만 일과 마이너스 일 사이에 존재해야 돼. 자, 오랜만에 등비급수 수렴 조건 만족시켰고 공식은 일 마이너스 탄젠트 p분의 첫 장이 되는 탄젠트 p 전체의 제곱. 자, 그게 얘들아 십이분의 일이 돼야 돼. 이거 탄젠트 p에 관한 이 차 방정식 나오실 거야. 그럼 여기서 풀고 요 조건 범위 안에 가능한 탄젠트 p만 답이 되는 거야.
자, 마지막에 탄젠트 P에 관한 이 차 방정식만 남았거든. 그거 지금 제가 계산 안 했습니다. 어, 그거 필요하시면 말씀하시고 괜찮으시면 여기서 넘어가. 자, 육십사 번 이렇게 좀 정리할게요.